포즈 어떻게 해주시나? 잘 하시잖아요. 네.
처음에 독한 걸 다 써먹어가지고.
처음에 독한 거. 아, 독한 거 다시 쓰셔도 돼요. 네, 아까 잘 못 찍으셨기 때문에. 아, 안 됩니까? 네. 고시원은 제 방 안 하나요? 네. 하실 것 같은데. 네. 아, 너무 이러시면 뒷분들이 뭘 보고 배우시겠어요? 좀 독한 거 하나 해주세요. 센 거. 센 거. 자, 눈만 뒤집지 마시고요. 네. 그러면 그런 샷이 나갑니다. 자, 센 거 하나 부탁드릴게요. 없으시면? 없으십니까? 아, 이러시면 안 되는데.
아, 이거 어떻게 붙이는 이거?
네, 알겠습니다. 네, 들어와 주시고요. 자, 김영철 씨랑 정형돈 씨는 어떤 분이 선배신가요? 아, 선배시군요. 네. 정형돈 씨 모시겠습니다. 저기 선배님 하시는 걸 잘 보셨나요? 더 멋지게, 예, 청출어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편안하게 편안하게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아, 그 샷 나가요 지금 그러면. 네, 네, 네. 아, 저 자신감, 존재감, 네, 역시 역시 11시, 역시 11시. 네, 네. 조금 어떻게 그 존재감을 표현하실 수 있는 그런 포즈 없을까요? 우리 네, 미존이라고 일컬어지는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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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사실 마이크를 같이 드려야 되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자리로 모시고요. 네, 윤종신 씨가 뛰어나오셨어요. 오늘 의상도 멋지시고, 아, 헤어 메이크업 훌륭하십니다. 네, 편안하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일단은. 네, 편안하게 흔들어 주시고, 네, 어떻게? 와, 그렇죠, 그렇죠. 네, 이 멋있는 포즈를 취해 주시고 계세요. 아, 역시 그것도 11시인가요? 네, 11시. 네, 감사합니다. 뒤로 모시고요. 자, 고현정 씨 모시겠습니다. 네, 박수가 터져 나오네요. 조금만, 두 발짝만 앞으로 나와주세요. 네, 네, 좋습니다. 네. 자, 손이라도 한번 흔들어 주세요. 네, 혹시, 아, 네네네. 저기, 의외로 강정 맞은 저 손짓이란, 네, 네. 어떻게 뭐, 아까 보면서 이런 포즈 하고 싶더라, 뭐 이런 거 없으신가요? 아, 제일 나으세요. 제일. 그렇죠, 그렇죠. 네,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